1793년 1월 21일 루이 16세가 단두대에서 처형됩니다. 공화정에 들어선 프랑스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고 시민들 역시 장밋빛 미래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프랑스 시민들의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배고픔에 고통받고 있었죠. 혁명을 일으켜 세상을 뒤집고 나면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이라 기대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공화정 2년 차에 접어든 프랑스 국민공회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죠. 루이 16세 처형의 앞장선 로베스 피에르는 공포정의 대명사로 자리 잡습니다. 급진 세력인 로베스 피에르는 치안 유지를 목적으로 공안위원회를 만듭니다. 그리고 공안위를 통해서 자신의 뜻에 반대하는 모든 사람을 단두대로 보내죠. 1793년부터 1년 동안 약 30만 명의 사람들이 체포됐고 그중 1만 7천 명이 사형당했죠. 그와 반대되는 사람이 바로 조르주 단통입니다. 그는 더 이상의 피는 그만 흘려야 된다고 주장하는 온건파 포지션이죠. 루이 1 6세의 처형 때까지는 혁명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보고 함께 달렸지만 이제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길로 들어선 것이죠. 로베스피에르의 측근들은 단통을 처형하라고 제안합니다. 반혁명 세력이라는 이유에서였죠. 하지만 피에드는 단통을 처형하는 것에 부담을 가집니다. 단통은 대중적 지지를 받고 있었고 혁명에큰 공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단통을 죽인다면 많은 사람들을 적으로 돌리게 되기 때문이죠. e x é c 공안이가 단통을 제거하려 한다는 소식은 단통 세력의 기회도 들어가게 됩니다. 단통의 측근들은 무력을 사용하자 제안하지만 단통은 역시나 거절하죠. 대신 피에르가 비밀리에 조직한 비밀 경찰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기로 합니다. 바로 모두가 들을 수 있는 국민 공회에서 말이죠. 다급해진 피에르는 단통과 일대일 대면을 합다 지금이라도 다시 함께하자고 말했지만 단통은 단칼을 거절하죠. 대 차이는 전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아무런 소득 없이 자리는 끝나죠 피에르는 단통의 측근인 데물란 카미우를 찾아갑니다. 카미우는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때의 연설로 스타가 된 저널리스트이자 정신입니다. 신문에 가슴 뛰는 글을 기고하며 프랑스의 혁명을 주도했죠. 피에르는 어떻게든 카미유를 데려가려고 했지만, 카미유는 신문을 폐쇄하며 진정한 독재의 길에 들어선 피에르에게 이미 실망한 뒤였죠. 결국 피에르는 빈손으로 공안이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폭탄 선언을 하죠. 너무나 갑작스러운 상황에 단통을 처형하자고 주장했던 위원들도 당황하죠. 하지만 피에르에겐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비밀 경찰들 역시 피에르의 명령을 거부하려 했지만, 단통에게 시간을 주면 안 된다는 피에르의 강경한 입장에 결국 위원회 모두 단통의 체포 안에 서명하게 되죠. 그렇게 단통은 체포되고, 국민 공회는 긴급 소집됩니다. 단통의 측근들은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로베스 피에르는 단통 체포안의 정당성을 자신이 직접 설명합니다. <놀람> 결국 기소장은 승인됐고 카미유를 비롯한 단통의 측근들이 추가로 체포되며 함께 법정에 세워지죠. <놀람> 그들의 제목은 뇌물죄였습니다. 시민들은 단통을 지키기 위해 법정에 모여들었고 유명한 연설가였던 단통은 연설을 시작니다 <laughs> 단통이 재판의 주도권을 가져가자 피에로쪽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Oui, 그리고 판사에게 단통을 즉각 처형하라고 명령하죠. 단통이 재판의 주도권을 가져가자 피에로쪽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그리고 판사에게 단통을 즉각 하라고 명령하죠. 한편 단통은 계속해서 변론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단통과 그의 측근들은 법정 구속됐고 지지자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으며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피에르 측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카미유의 아내가 사람들을 선동해 공화국을 전복시키려 한다는 거짓 음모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국민공회에서 단통을 지지했던 의원을 불러서 거짓 자백을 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공안인는 주도권을 잡게 되고 단통의 변론을 금지한다는 포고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피고 없이 재판이 진행되는 기괴한 장면이 연출되고 단통과 그의 측근들의 사형이 확정됩니다. 그렇게 단통은 단두대로 향하죠. 그리고 피에레의 집을 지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단통은 단두대로 올려지고 그렇게 머리가 잘리게 되죠. 단통이 처형되자 피에르는 무언가 잘못됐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La révolution a fait fausse route t o i m ê